하, 동식이 보고 싶다.
갑자기?
동식이가 누구지? 남자친구인가?
아니, 나 부산 오고 못 본 지 너무 오래됐어.
장거린가 보네.
동식이 요새는 사고 안 치냐?
사고? 동식이가 말 얼마나 잘 듣는데.
뭐래? 저번에 내 신발에 오줌 싼 거 기억 안 나?
그날.
어, 가연이한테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.
<laughs> 네. 네, 잠시 익스큐즈.
진짜 그때 생각만 하면.
동식이가 귀엽구나. 내가 무슨 상상을.
넌 동식이 본 적 없지? 사진 보여줄까?
야, 방금 신발에 오줌 쌌다는 얘기했는데 보고 싶겠냐?
아니야, 본래 동식이는 무슨 종이야?
굳이 따지자면 사람?
응?
제대로 걸어봐. 진짜 동식아 제발. 야, 여기 여기 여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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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아, 진짜 미안한데 동식이 좀만 봐주라. 나 음료만 금방 사올게.
어, 갔다 와, 갔다 와.
쉬말이야.
아우, 택시 왜 이렇게 안 잡혀, 씨. 아, 씨.